아이가 약간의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어요. 모든 게 걱정되고 무섭고 무엇보다 아이에게 너무 미안해요. 라고 H님이 사연을 주셨습니다. 아픈 아이를 지켜보는 부모만큼 아픈 사람이 없죠. H님 잘못이 아닌데 죄책감으로 더 아프신 것 같아 속상하네요. 소아정신과 의사 서천석 선생님의 책 아이와 함께 자라는 부모의 이런 조언이 나와요. 걱정을 끌어와서 한다고 걱정이 줄어들지 않습니다. 걱정은 걱정을 불러오고 마침내 장막처럼 날 덮어버리죠. 그리고 상황을 이겨낼 힘을 빼앗고 현실에 무릎 꿇게 만듭니다. 걱정보다 행복에 집중하세요. 그래야 살아남습니다. 절대 H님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. 오래오래 힘이 되어주는 건 같이 웃고 행복한 것, 그것뿐이더라고요. 지금까지 마음주치의 용쌤이었습니다.